안녕하십니까. 저는 통고산 자연휴양림의 숲해설가 홍기입니다. 이번에 소개해드릴 나무는 바로 여기 있는 일본 잎갈나무입니다. 저는 개인적으로 어렸을 적에 시골 신장로길을 걸으면서 신장로 좌우변에 곧게 서있던 나무 전봇대를 기억하는데요. 나중에 알고 보니 이 나무가 바로 일본 잎갈나무였습니다. 일제시대에 일본으로부터 수입이 되었고 침엽수 중에서 유일하게 가을에 잎갈이를 한다고 해서 일본 잎갈나무로 불리는데요. 낙엽이 지는 소나무, 일명 낙엽송이라고도 불립니다. 그래서 일본 잎갈나무는 소나무과 침엽수이지만 소나무처럼 상록수는 아닙니다. 소나무도 부분적으로 2, 3년 주기로 잎갈이를 하나 한꺼번에 잎이 떨어지지 않기 때문에 우리 눈에는 상록수로 보이는 것이죠. 우리나라 전체 산림 면적의 약 5.4%를 일본 잎갈나무가 차지하는데요. 단일 수종으로는 36%를 차지하는 소나무 다음으로 넓은 분포를 보이고 있는 수종입니다. 가까운 국립공원을 찾으시면 친숙하게 이 나무를 만날 수가 있습니다. 보통 30 내지 40m 높이로 곧게 서는 특징이 있으며 잎은 선형으로 장가지에 국화꽃 다발로 나는데 색은 선록색으로 봄 숲길에서 신록의 아름다움을 더해주는 나무이지요. 특히 가을에 노란색이나 황갈색으로 단풍이 들면 아름다운 서행과 함께 황금색으로 물들어 깊어가는 가을의 정취를 더해줍니다. 지난 1960년, 70년대 정책적으로 일본 잎갈나무는 많이 심었습니다. 비교적 다양한 토양에 쉽게 자라고 곧게 서는 특징 때문에 전봇대나 철도 침목, 나무젓가락으로 많이 활용이 되었지요. 그런데 최근 이 나무가 이슈의 중심에 서 있습니다. 원산지가 일본이라는 부정적인 시각과 함께 낮은 경제적 가치, 숲의 다양성을 해친다는 이유로 일부 국립공원에서는 일본 잎갈나무를 베어내야 한다고 주장하고 있습니다. 지난 수십 년간 일본 잎갈나무는 산소와 피톤치드를 저희들한테 내어주었지요. 비교적 빠른 시간에 거목으로 자라 경제성장에도 크게 기여를 하였습니다. 최근 전 세계적으로 탄소 중립이 화두가 되고 있는 지금 우리나라 산림 부분의 총 탄소 흡수량의 약 5.4%를 일본 잎갈나무가 차지하고 있는 것으로 나타나 지구온난화의 해소에도 크게 기여하고 있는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숲은 단지 이해득실과 정치 논리로 결정할 수 있는 공간은 아닙니다. 무차별적인 벌목보다는 효율적인 솎아내기와 다양한 용도 개발을 관리 방안과 함께 같이 모색해 보았으면 좋겠습니다. 이상 일본잎갈나무에 관해서 알아보았습니다. 감사합니다.